크로스로드 선교회 여러분, 안녕하십니까? 세계가 전부 정지된 3월을 지내고 부활의 달, 꽃의 계절 4월을 맞이했습니다. 이제 이 코로나19 사태도 어느덧 한국은 다행히 종반으로 치닫는 것 같습니다. 우리가 교회의 가장 큰 절기를 부활절이라고 말합니다. 그런데 부활절에 대한 가장 큰 격언으로는 No Cross, No Crown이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. 십자가 없이 왕관, 면류관 없다. 고난 없이 영광 없다. 그러한 뜻이지요. 그래서 부활절 전 40일, 주일을 포함해서는 정확하게 46일인데 그것을 우리가 사순절이라고 부릅니다. 사순절은 경건과 절제, 그리고 침묵의 기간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은 고난주간이라고 해서 지난주간 우리는 모두 주님의 십자가 고난에 동참하며 부활절을 맞이할 것을 준비했습니다. 코로나19 참 모두가 처음 경험해보는 이 엄중한 막중한 사태도 우리가 고난주간을 겪으면 부활의 환희가 더 우리에게 벅차오는 것처럼 바로 코로나 이후의 영광의 날을 기대해 봅니다. 고난 없이 영광 없다. 십자가 없이 면류관 없다 하는 것을 마음에 꼭 새기시고 우리가 코로나19로 고통당한 것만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광의 날, 복된 날을 주시리라 그렇게 믿으시기 바랍니다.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. 얼마나 코로나19 사태가 중했느냐 하는 것은 제가 이 산하를 걸으면서 시 한 편을 짧게 써봤습니다. 꽃이 웁니다. 꽃이 웁니다. 봄꽃이 웁니다. 코로나에 막혀, 마스크에 막혀 온 세상 사람들의 마음이 꽃을 볼 여유를 잃었습니다. 나 좀 봐주세요. 나 좀 봐주세요. 연분홍 자태를 뽐내도, 꽃잎을 흩날려도, 향기를 풍겨도 꽃을 볼 마음의 여유가 없습니다. 꽃이 웁니다. 봄이 웁니다. 봄꽃이 웁니다. 사랑을 받지 못해.
사람들이 흐드러지게 피는 봄꽃도 꽃의 계절 4월에 볼 여유를 잃어버렸습니다. 오히려 사람들이 와서 꽃을 줄길까봐 두려워 전부 꽃밭을 갈아엎는 이 미중유의 사태가 인류 역사상 최초로 일어났습니다. 우리는 이러할 때 더욱더 주님을 가까이 하며 주님의 은혜를 사모해야 할 것입니다. 우리 크로스로드 선교회에서는 이러한 어려운 때에 더욱 어려운 사람들을 돌보는 사랑의 마음을 가졌으면 참 좋겠습니다. 고아들을 돌보는 비빌언덕 사역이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교회에 월세를 내지 못하는 작은 교회를 지원하는 일을 저는 힘써 왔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더 마음 아파하는 이들에게 다가가 손을 내밀고, 제 한 가지 떠오르는 생각이 있는데, 저에게도 경기도 도민이기 때문에 10만 원을 주겠다. 파주 시민이기 때문에 10만 원을 주겠다. 20만 원 받아갈 수 있는 서류를 내라. 그래서 제가 생각했습니다. 야, 우리 이것을 받지 않아도 될 사람들은 이것을 받아서 모으면 참 좋겠다. 우리 크로스로드 선교회원들이 이것을 모아서 이번에 큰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에게 이것을 전할 수 있다면 우리의 마음의 부활의 아침, 또 우리 주변의 형제들에게 부활의 아침을 맞이할 수 있는 기쁨이 되겠다. 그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. 여러분들은 어떠신지요? 이것이 느껴진다면 우리 한번 이 기금을 모으는 일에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부활의 은총이 여러분들과 여러분의 가정과 섬기시는 교회 위에 넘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